자, 안녕하십니까. 엔케이맥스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제 집단 소송 관련해 가지고 영상을 이제 올린 지 한 일주일이 좀 지났는데, 현재 이제 1%가 모여야 돼요. 제가 하나하나 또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우선 지금 우리가 방법이 이거밖에 없어요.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는 소송을 해서 돈을 돌려받을 수 있어요. 대한민국 상장회사들은 상법에 따라야 됩니다. 그렇죠? 주주의 대표소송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우리 발행주식수의 100분의 1에 해당하는 소액주주들이 모여서 대표가 책임이 있을 때, 경영진이 책임이 있을 때 우리는 책임을 물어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조항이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대신 얘들이 잘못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100분의 1 이상을 보유한 소액주주들이 모여서 소송을 진행할 수 있다. 결국 100분의 1 이상의 소액주주가 모여서 집단 소송을 하라는 얘기거든요. 이거 법적으로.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제가 지금까지 연락 오신 분도 많아요. 이렇게 이제 소송 참여 주주명부의 성함 다 올려드렸고, 보시면은 회사의 불성실 경영, 문제는 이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이 됐어요. 이게 뭐냐면은 이제 말 그대로 공시를 위반했다는 얘기거든요. 이거는 고의적으로 밖에 볼 수가 없어요, 진짜. 맞잖아요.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공시를 보고 대부분 그렇게 하고 하는데, 공시를 지키지 않았다, 공시하는 거를 어겼다? 이거는 회사가 고의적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했죠. 그래서 이게 문제는 모든 피해가 주주에게 돌아왔다는 거예요. 금전적 피해와 정신적 피해. 이거에 대한 피해 보상을 요구한다 라는 취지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소송하면 뭐 비용 생각하시는데 여러분들은 돈 낼 게 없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첫 번째 영상에서 여러분과 함께 이 청구 취지, 청구 원인 다 같이 함께 적으면서 이거를 바로 다음날 변호사한테 컨펌 받아서 그대로 다시 들고 와서 이제 여러분한테 다시 안내를 해드렸어요. 영상을 다 다 올렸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제 소송 비용은 피고가 부담한다. 일단 제가 먼저 내고 저는 이기면은 돈 돌려받으면 돼요. 근데 여러분은 돈을 먼저 안 내잖아요. 그쵸? 이기면 보상받고 저도 여러분들 돈 날아갈 게 없어요. 저만 잘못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소송 주주명부 사람 뭐 여러분들이 많이 연락 오셨는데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소송 여러분들이 엔케이맥스를 들고 있다고 하면은 소송 일단은 참여를 하셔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집단 소송. 위에 잠시 개인 번호 오픈해 드릴 테니까 집단 소송 참여하실 분들은 그냥 간단히 엔케이맥스 이렇게 소송이라고 적으신 다음에 이게 성함이랑 예, 보유 주식 있죠. 보유 주식. 보유 주식 수 정확히 적어야 돼요. 이거는 한 개가 많던가 적던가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정확히 적어주시고 이렇게 저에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소송 주주명부에 이름을 올려드려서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일단 1%가 아직 안 됐죠. 당연히 안 됐고, 이게 어떻게 보면 어렵다고 할 수 있고 쉽다면 쉽다고 할 수 있는데 충분히 가능하니까 제가 이렇게 좀 이제 총대메고 진행을 하는 거고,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또 따로 이게 얘들이 잘못했던 게 어떤 거고 우리가 충분히 승소할 가능성이 얼마나 높은지 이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청구 원인 보시면은 회사의 대표랑 경영진이 이 공시를 잘못하면은 불성실 공시법인이 지정돼서 상장 폐지 실질심사 대상이 되는 것을 분명히 알았을 거예요. 맞잖아요. 상장회사인데 그래도. 그런데 공시불이행, 공시번복 이런 걸 하면서 회사에 피해를 입혔어요. 경영진들이 뭐 단일 판매 공급 계약 해지, 뭐 최대 주주 변경, 지연 공시, 그다음 뭐 수반 담보 제공, 뭐 이런 이걸 다 공시를 안 했어요. 한참 뒤에 공시를 하고, 그리고 계약 취소 해제 이런 거에 대한 공시도 안 지키고, 공시한 거에 대해서, 그리고 공시도 갑자기 바꿔버리고 번복을 하고 이러면은 안 되거든요. 이거 진짜 큰일 나는 행동이거든요. 이런 걸 고의적으로 일으켰어요, 사태를. 상장회사는요, 공시불이행이랑 공시번복 이런 거는 주가에 중대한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경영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거든요. 이거를 알면서도 했다는 거는 고의적이었다는 거예요. 자, 경영진은 공시불이행, 공시번복을 하였을 때 회사에 피해가 가는 것을 알았음에도 행위를 했다는 거는 고의적이었다고 밝힐 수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이로 인해서 근데 문제는 모든 피해가 다 주주에게 돌아왔다는 거예요. 금전적 피해와 정신적 피해. 위의 행위들로 모든 피해는 주주에게 돌아왔으며 금전적인 피해, 정신적인 피해는 이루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이에 대한 피해 보상을 취지로 판결을 요구합니다. 이게 청구에 대한 거예요. 자, 옛날에 라임 사태 기억을 하실 거예요. 이거 보시면 그때 당시에도요, 라임 사태 때도 실제로 소송까지 간 사람들 많았죠. 근데 다 돌려받았긴 했어요. 보상받고. 근데 문제는 소송에 참여한 사람만 받았냐, 참여하지 않은 사람만 받았냐, 이게 문제인데 여기만 받았어요. 민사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거 민사로 들어가는 거예요. 형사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형사는 죄를 묻기 하는 거고 민사는 보상을 받기 위해 하는 거예요, 여러분. 형사를 하면서 형량을 줄이기 위해 보상을 해주는 게 합의죠. 그렇기 때문에 민사는요, 건 사람들에게만 지급해라 이렇게 해요. 다른 사람들에게 지급해라. 아니 판사가 이 사람들 뭐 누군지 알고 지급을 하라고 하겠어요.
이걸 아셔야 된다. 그래서 소송에 나중에 우리가 이긴 거 확인하고 그때 나도 받겠네? 이런 아니라는 생각 하지 마세요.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참여하신 분만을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실제로 판례가 많아요. 대한민국 판사들은요, 판례를 우선적으로 봅니다. 이전에 어떤 게 있었냐. 이 판례를 깨버리면은 이전 판사가 잘못 판결했다라는 게 증명되는 거기 때문에 판례 위주로 가요. 우리나라도. 맞죠? 그래서 옛날에도 이런 판례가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충분히 판례대로 가서 승소 확률이 70% 이상 된다. 이게 팩트입니다, 여러분들. 아무튼 집단소송 참여하실 엔케이맥스 주주 여러분들, 참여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자, 엔케이맥스 소송 이렇게 적으신 다음에 성함, 여기다 보유 주식수 딱 이렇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소송주주명부에 성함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튼간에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손해볼 게 없어요. 이거 한다고 해서 뭐 돈이 나가는 것도 아니고, 맞잖아요. 저도 뭐 피해받는 것도 없고, 이게 소송에 참여한다고 해서 불이익 받을 것도 전혀 없습니다. 아까 상법을 보여드렸다시피 회사가 불법적인 일 혹은 고의적으로 회사의 가치를 훼손하면서 피해가 생기면은 주주들은 모여서 소송을 진행할 수 있다고 법에 나와 있어요. 우리나라 법치국가입니다. 이 집단소송은요, 여러분들 우리 주주의 권리를 행사하는 거예요. 그렇죠? 꼭 참여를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들 힘드신 거 알고 이게 뭐 바로 하루아침에 끝나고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미리 조치를 안 해놓으면은 최악의 경우는 여러분들 100% 돈 다 날리게 됩니다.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 연락이 오신 분들 딱 얘기 들어보면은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있고 최근에 사신 분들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분들이 고점에 생각보다 비싼 평단가를 가지고 있어요. 아마 평단가 이 보상에 대한 부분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저도 최대한 높은 가격에 할 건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공시 위반에 대한 딱 여기 시점에 대한 평단가이지 않을까. 지금보다 조금 더 비싸게 받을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일단은 우리의 목적은 보상을 받는 거예요. 어차피 이거 보상 안 받고 나중에 와해돼 버리면은 여러분들 돈 다 날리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 잘못이 명백히 있을 때 제대로 걸고 넘어져야 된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뭐 주도해서 이렇게 하지만은 여러분들도 해주실 게 있어요. 보시면은 이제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 제가 주기적으로 브리핑 영상 올리고 어떻게 된다 말씀드릴 건데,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이제 이게 영상이 타려면은 여러분들이 봐주시면서 알고리즘을 타야 돼요. 그래야 많은 사람들에게 퍼지고 주식도 1% 금방 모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게 안 되면은 이제 모임 속도 늦어질 거예요. 제가 시간을 어느 정도 넉넉히 보고 이제 좀 모집하려고 했는데 충분히 가능해요. 어려운 일이 전혀 아니에요. 1% 모으는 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영상 올라오면은 봐주시고 주위에 주주분들 아시는 분들 있으면 같이 소송 참여하자고 하고 이런 거 하셨으면 좋겠어요. 뭔지 아시겠죠? 아무튼 저도 다음 영상에서도 이제 어떻게 또 진행되고 있는지는 브리핑 영상 올릴 테니까 그때도 많이 봐주시고 다들 힘내시고 저도 최대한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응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